이 노래는 고말숙을 향한 제 마음을 담은 자작곡입니다.
Yes.
말숙아, 처음 본 순간부터 너 좋아했었어.
아하.
이 노래를 통해 내 마음 고백해볼게.
Music start.
학창시절에 난 개찐따였지.
개찐따였지.
이쁜 일진녀들론 볼 순 없었지.
그런 볼 수 없었어.
그러다 유튜브를 통해 만난 너. 하, 일진녀, 넌 내 스타일이야. 날 때려줘, 날 욕해줘, 나의 평생 담당 일진이 되어줘. 내 안경에 자물쇠 비번 좀 알려줘. 아니, 사실 알려주지 마. 계속 날 구속해줘.
That's time.
고말숙. 이렇게 좀 장난스럽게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면서 내 마음을 고백하게 됐는데 한치의 장난 없는 진심이야. 이렇게라도 해야 너가 내 마음을 알아봐 줄 것 같아서. 나 너 진짜 좋아하고 이제 곧 벚꽃 피는데 너랑 같이 벚꽃도 보러 가고 싶어. 혹시 이 영상 보고 너도 나한테 관심이 생겼다면은 꼭 연락해줘. 너 요즘 좀 잘 나가서 더 잘 나가지면 안 될 것 같아서 빨리 고백해봐. 나 너보다 키도 조금 더 커. 1cm 정도 더 크니까 꼭 연락 줘. 아, 자물쇠 비번은 너 생일이야. 내 스타일인데 번호를 주던지 뭘 하던지 하는 건 어떨 것 같아요?